아, 그치. 다시 다시.
이름을 이제 약속 스파링이라고 한다. 약속 스파링. 번호를 정해놔놓고 하재. 번호를 정해놔놓고 공격하고, 번호를 정해놔놓고 방어하고.
야, 괜찮아. 맞는 건
요 지금 내조 중에는 너희들이 둘이가 제일 잘한다. 도환이 니 치고 나서 빨리 팔꿈치를 가슴에 안 가져온다. 팔꿈치를 가슴에 안 가져오면 바로 카운터 박박 찔러주랬지. 팔꿈치 튕겨서.
아, 잽 주고.
잽 주고.
다시.
요 좀 스텝을 뛰면서 실감나게는 이쪽이 제일 잘하네 또. 야, 민기야 치고 나서 얼굴을 주먹을 빈다. 얼굴에 주먹을 반드시 깎고 안 쳐도. 니는 야 민기가 주먹을 얼굴에 안 걸으면 얼굴을 툭 찔러줘.
예.
아, 오케이. 중앙에 내려간다. 들어가 봐.
오케이. 생각하고 오른손 왼손.
이렇게 잽 주고 올리고 올리고.
오, 여기가 내려와야지.
치고 빨리 올리고. 자, 한번 다시.
오, 맞아.
공격을 하든 방어를 하든 얼굴에서 주먹이 내려오시면 코를 박박 찔러주라. 눈하고 코를 박박 찔러주라.
우리 니가 이리 와봐. 이거 가드 올리는 것까지 해줘. 가드 올려, 가드.
오른손 잽
성빈아 뭐 해야 되노? 그래. 스트레칭 스트레칭 줄넘기까지 빨리 해라. 네, 약속 스파링 잘하고 있습니다. 자, 라스트 30초. 좀 실감나게 스텝도 뛰면서 좀 강력하게 때리는 소리가 퍽퍽 나고 맞는 사람은 윽윽 소리가 나고. 영화 촬영할 때 더 실제보다 더 실감이 나게 촬영을 해야 돼.
왼쪽 네가 잽을 안 주고. 얼굴 있는데 얼굴로 천천히.
천천히.